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칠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아멘. 그리스도인이 무엇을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두려워해야 되는 것은 승패 여부가 아닙니다. 승리할 것인가, 패배할 것인가, 사업이 잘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맨날 이런 것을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못하느냐, 여기에 집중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하나님께 의지하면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만 철저히 의지하면 약하더라도 힘이 없더라도 우리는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승리는 당연한 것입니다. 승리 이후에 오는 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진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진멸이 무엇입니까? 완전히 파괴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제대로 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이기고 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진멸을 제대로 할 수 있는지 두려워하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칠 장 십팔 절에 보니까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 다음 이십일 절에서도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기고 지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안 하는지 하는지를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성공했는가 승리했는가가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는가 안 했는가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성공하길 원하고 승리하길 원합니다. 그러나 먼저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계속된 형통과 축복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